오케이 구글, 카카오 내비 실행해줘. 헤이 카카오, 포항 해수욕장 검색해줘.
몇 번째로 길 안내할까요?
첫 번째.
두호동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길 안내 시작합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헤이 카카오, 주유소 찾아줘.
몇 번째 장소로 경유할까요?
첫 번째.
본리동 SK형신 주유소로 경유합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헤이 카카오, 오늘 포항 날씨 어때?
현재 포항시는 구름이 많아요. 이후에는 구름이 많겠어요. 기온은 11에서 13도로 포근할 것 같아요.